오늘 주신 말씀 마태복음 22장 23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부활이 없다는 사두개인들이 그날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일렀으되 사람이 만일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에게 장가들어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우리 중에 친형제가 있는데 맏이가 장가들었다가 죽어 상속자가 없으므로 그 아내를 그 동생에게 물려주고 그 둘째와 셋째로 일곱째까지 그렇게 하다가 최후에 그 여자도 죽었나이다. 그런즉 그들이 다 그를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일곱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의 부활을 논할진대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신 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시니 무리가 듣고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더라. 아멘. 부활이 없다고 믿고 있는 사두개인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사두개인이 예수님을 찾아왔던 그날은 바리새인의 제자들과 헤롯 당원들이 서로가 마음을 합하고 뜻을 합하여 비책을 가지고 주님을 찾아왔던 그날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어떤 대답을 하셔도 함정에 빠질 수밖에 없는 비책을 가지고 주님을 찾아왔습니다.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은 물과 기름 같아서 서로의 생각하는 사상도 또 신앙도 가치도 또 목적도 방향도 전혀 달라서 그들은 한 마음이 될 수가 없고 또 한 마음으로 어떤 일을 할 수 없는 존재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가 통일됐던 것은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려서 예수님의 사역을 가로막는 것이었습니다. 사람은 좋은 일에는 하나가 되기가 쉽지 않습니다. 교회에서도 분쟁이 일어나고 분란이 일어나면 모이기를 힘쓰게 됩니다. 서로가 마음이 맞는 사람끼리 모여서 서로 비난하고 또 책망하고 분노하는 일에는 하나가 되기 쉽지만 함께 모여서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나누는 일에는 하나가 되기가 어렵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외국어라도 욕은 금방 배워집니다. 아무리 쉬운 것이더라도 외국어는 배우기가 어렵습니다. 인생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에는 쉽게 되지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은 쉽게 되지 않도록 이 세상은 죄와 악한 것들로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바리새인의 제자들과 헤롯 당원들이 합의해서 가져온 비책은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은 것인지 아니면 바치지 않는 것이 맞는 것인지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금을 바치는 것이 맞다고 말하면 바리새인들이 주동이 되어서 예수님은 매국노다, 어떻게 로마 정부에 세금 바치는 것이 맞다고 말씀하시는가 라고 선동해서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사람들에게 더 이상 예수님을 따를 수 없도록 또 따르지 않도록 하는 그러한 기회가 주어지는 것이고, 또 세금을 바치지 않는 것이 맞다고 하면 헤롯 당원이 예수님은 로마 정부를 대적하는 주동자로 만들어서 예수님을 더 이상 사역을 할 수 없도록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어떤 대답을 하여도 함정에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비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예수님 그들의 마음을 아시고 그들의 뜻을 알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들이 묻는 물음에 또 다른 물음을 하심으로 가이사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는 대답을 들은 그들은 주님의 대답을 놀랍게 여기며 예수님을 떠나간 그날에 오늘 부활이 없다고 믿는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물었습니다. 선생님, 모세가 제정해 준 제도에 의하면 사람이 만일 자식이 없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에게 장가들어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우라고 했습니다. 이 제도를 지키는 우리 중에 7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장가들었다가 죽어 상속자가 없어서 또 그 아내를 동생 둘째에게 줬는데 또 둘째도 죽고 둘째가 죽었기 때문에 또 아내를 셋째에게 주고 이렇게 해서 7형제가 다 죽었으면 그 여자가 부활할 때에 그 여자는 누구의 남편입니까? 그 여자의 남편은 누구입니까? 라는 질문을 하게 된 겁니다. 사두개인들은 그들은 구약 성경에 제한적으로 믿고 있는 모세오경 가운데 신명기 25장에서 신명기 25장 5장 5절과 6절에 기록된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물은 것입니다.
모세가 세워준 이 제도는 형이나 아우가 아들을 얻지 못했을 때 그 미망인이 살아있는 형이나 아우를 취하여 대를 잇게 하는 제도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이스라엘의 가문이 멸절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제정하신 은혜로운 제도였습니다. 이 제도에 의해서 룻은 보아스를 만나게 되고 룻기 4장 1절에서 8절에 보면 보아스가 룻을 취하여 가문의 대를 잇게 해줍니다. 반면에 창세기 38장 10절과 8절과 10절의 말씀을 보면 맏형이 죽어서 동생이 형의 아내를 취하여 자식을 낳게 하는 제도를 따르지 않고 오난이라는 동생이 하나님 앞에서 그 제도를 번복하고 땅에 설정함으로 인해서 하나님 심판을 받아 죽게 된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제도는 실제로 사용되는 것은 허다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부활을 믿지 않는 사두개인들은 이 제도가 부활이 없다는 것을 설명할 때 근거로 사용하고 이 근거를 통해서 그들이 가진 잘못된 믿음을 자유로 해석하고 또 설명하는 자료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부활이 없다는 것을 믿고 증명하기 위해서는 이 세상과 저 세상의 경우만 선정하고 또 그러기 위해서는 두 형제만 예를 들어도 될 수 있었습니다. 두 형제가 있었는데 큰아들이 죽고 둘째가 그의 아내를 취하게 되면 부활할 때 그의 남편 누구입니까? 이렇게 물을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유치하게 일곱 형제를 등장시키고 일곱 형제를 고의적으로 편성하면서 그 일곱 명의 형제 가운데 그의 남편은 누구인가를 물었던 것입니다. 그의 남편은 첫 번째 만난 남편이 남편입니까? 아니면 마지막 만난 남편이 남편입니까? 아니면 가장 오래 살았던 남편이 남편입니까? 아니면 그 여자가 가장 사랑했던 남편이 남편입니까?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이런 사두개인의 질문은 당연히 부활이 없다는 것을 스스로 증명하기 위한 술책이었고, 그러나 그 내용은 너무나 조잡하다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들의 질문을 들어보면 그들은 스스로 영적인 일에는 관심이 없다는 것을 드러내고 마는 질문이었습니다. 이들의 최대 관심사는 지금과 여기뿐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신앙생활은 지금과 여기가 아니라 저것과 그날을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예수 믿지 않고 무신론적인 자들은 오늘 잘 살면 되고 지금 행복하면 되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믿음의 사람은 그날을 바라보고 그날을 위해서 또 그날을 위해서 오늘을 살아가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사두개인은 부활이 없다는 것을 증명하려고 이 세상에서 적응하기 어려운 신뢰를 가지고 설명하고자 하는 어리석음을 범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물음을 듣고 그 물음의 두 가지 문제를 제기해 주셨습니다. 하나는 사두개파 사람들이 성경에 대해서 너무 무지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질문의 근거로 제시한 신명기 25장 5절과 6절의 제도는 부활을 믿지 못하게 하는 그것을 설명하는 근거가 될 수가 없고, 오히려 그들이 구약 성경 가운데 유독 모세 오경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는 모세 오경에서도 모세 오경의 전체가 부활 교리를 믿을 수 있는 것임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는 그들이 하나님 능력에 너무 무지하다는 것입니다. 사두개인이 부활을 믿지 못하는 것은 말씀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고 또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무지 때문에 그렇다는 사실을 우리 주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두개인들은 부활 때의 몸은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몸과 또 새롭게 부활체로 된다는 사실에 대해서 그들은 전혀 몰랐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을 알지 못하면 모든 것을 이성적으로 생각하고 합리적으로 생각하고 현세주의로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신앙을 가졌다 하더라도 바른 신앙을 가지지 못하고 또 믿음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사두개인처럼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말씀 앞에 무지하지 않도록 말씀을 읽고 듣고 배우기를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능치 못할 일이 없음을 알고 언제나 내가 할 수 없다고 할 때 절망하고 포기하지 말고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될 수 있다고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 능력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고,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고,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그날을 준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결혼 제도는 인류를 보존하고 창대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법칙이며 축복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법칙은 이 세상에 주신 제도이고 법칙인 것입니다. 우리가 부활 때에는 창조의 법칙이 완성할 때이고 죄의 값인 사망이 없어지는 때이기 때문에 부활 때는 지상과 같이 인류 보존이라는 목적에서 결혼 제도는 필요 없고, 또 결혼해서 채워지지 못하는 그런 기쁨과 희락과 즐거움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천국에서 더 좋은 곳으로 더 충만한 것을 채워주기 때문에 세상에서 누렸던 부부의 행복과 가치와 이 땅에서 결혼을 통해서 가졌던 즐거움과 비교할 수 없는 것을 천국에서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도들의 부활체가 되면 천사와 같이 된다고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부활체와 천사들이 존재 양식이 같다는 뜻이 아니라 천사들은 단순한 영적 존재이지만 부활체는 영적 존재를 가지지만 때론 새로운 몸을 가진 존재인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천사와 같이 된다는 말씀은 더 이상 세상의 법칙과 지배를 받지 않고 하늘의 새로운 법칙에 따라 실제로 살게 된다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알지 못하고 세상의 알목으로 살면 사두개인처럼 살게 됩니다. 내세와 현세를 동일한 관점으로 보게 되고 세상에서 살던 방식으로 천국에서도 사는 것처럼 생각하게 되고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에게 주는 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 사람들과 같은 방식으로 복을 받으려 하는 어리석음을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어리석음에 빠져있는 사두개인에게 그들이 믿고 있고 그들이 따르고 있고 그들이 집중되어 있는 모세 오경 가운데 출애굽기 3장 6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부활의 사실을 다시 한번 입증해 주셨습니다. 출애굽기 3장 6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호렙산 떨기나무에 불을 붙이시고 모세를 기다리고 있다가 모세가 떨기나무 앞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사명을 주시고 말씀을 하실 때에 모세가에게 하나님은 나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세가 떨기나무 앞에 섰을 때는 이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죽어 이 세상을 훨씬 떠난 지가 오래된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모세에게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이라 하신 것은 그들이 아직도 살아있음을 전제하신 말씀이라는 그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예수 믿고 구원받은 모든 자는 이 세상을 떠나도 죽은 자가 아니라 아직도 살아있는 자입니다.
하나님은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하나님 예수 믿는 자의 하나님이시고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의 하나님이시지 예수 믿지 않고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기도하면 응답받는 것이 아니라 산자가 기도할 때 응답받고 산자가 믿음으로 나갈 때 복을 받고 하나님은 예수 믿고 산자가 된 자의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기뻐하고 감사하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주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은 이 세 명의 열조가 현세에서는 죽었으나 내세는 살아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출애굽기 3장 6절에 기록된 시제는 현재형으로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들은 살아있다는 현재형으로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두개인이 사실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부활을 인정할 수 없었고 유치한 생각으로 부활을 믿지 않고 이렇게 무지한 질문을 하게 된 것입니다. 사두개인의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은 사두개인의 불순한 의도를 차단시켰을 뿐만 아니라 주님과 사두개인의 물음과 대답을 지켜보고 있던 많은 사람들에게 경탄을 자아내게 했습니다. 사두개인은 자신들의 가능한 모든 지혜를 짜고 던진 물음이었지만 주님이 그 물음의 대답을 통해서 그 물음이 얼마나 유치하고 그 물음이 얼마나 어리석고 그 물음이 얼마나 자신과 자신의 삶을 망하게 하는지를 깨닫게 하시는 것을 무리들이 듣고 주님의 가르침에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주님에게 우리에게 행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7절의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주님이 만약에 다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어떻게 죄를 용서받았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까? 그분이 죽으셨지만 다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그분이 우리 죄를 용서할 수 있는 분이라고 어떻게 우리가 믿을 수 있습니까? 그분은 죽으셨지만 다시 살아나는 부활을 통해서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그분이 흘리셨던 피는 사람의 피가 아니라 성자 하나님이 보혈의 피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그분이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나도 이 땅을 떠나고 주님 다시 오시는 날 부활하게 된다는 사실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절과 8절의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사건을 목격한 사람들의 명단을 제시함으로써 예수님의 부활의 확실한 역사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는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경험한 사람들의 이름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12제자, 500명의 형제들, 그리고 예수의 육신의 동생인 야고보, 모든 사도들, 그리고 바울 자신에게도 나타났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바울을 부활을 부인하는 사람들을 염두에 두고 부활이 없다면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지 못했을 것이며 예수님이 부활을 하지 못했다면 기독교 신앙은 헛된 것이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다 거짓말하는 것이고 더 나아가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뿐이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역사 속에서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은 실제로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실망하고 좌절과 두려움에 빠지는 제자들에게 놀라고 새로운 소명을 일으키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부활을 목격한 자들은 입만 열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전했고 그들은 그 부활의 사건을 통해서 변하고 주님을 위해서 그들의 목숨을 내어줄 수 있는 자로 변화되게 되었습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는 도망갔던 제자들이 주님이 다시 살아나신 부활을 경험한 이후에 그들은 목숨을 걸 수 있었고 그들의 복음은 십자가 부활을 증거할 수 있었고 그 결과로 세계 역사가 바뀌고 복음의 물결로 뒤집혀지게 되었습니다. 복음이 분명하지 않으면 신앙도 믿음도 삶도 분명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우리 인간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을 당하시고 우리 죄를 용서하신 주님께서 사망을 깨뜨리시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고 내가 죄인 되어 우상숭배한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고 하는 것이 복음이고 그렇게 사는 것이 믿는 자고 구원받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신이 죄인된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주님이 마련해 주신 해결책을 따르는 길만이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으신 성자 하나님의 사실을 믿을 수 있는 확실한 증거는 부활입니다. 성자 하나님께서 모든 인간을 대신하여 보배로운 피를 십자가에서 흘려주셨고 그 피가 하늘 성소에서 단번에 제물로 바쳐졌다는 사건을 믿을 수 있는 것은 주님의 부활을 통해서만 믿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7장 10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고 세상의 근심은 사망에 이르게 된다고 말씀했습니다. 회개하지 않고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말씀입니다. 회개는 생명을 얻게 하는 능력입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예수님 믿을 수 없고, 회개하지 않으면 예수님이 주신 복음, 십자가와 부활을 받아들일 수가 없고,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되심을 영접할 수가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진정으로 근원적인 죄를 회개하는 자들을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는 것입니다. 회개는 죄에 대한 형벌인 영원한 사망으로부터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 때문에 우리는 회개할 때 반드시 근원적인 죄를 회개하는 겁니다. 그 근원적인 죄를 회개하는 것은 사람을 상대로서 지은 죄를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상대하여 지은 죄를 회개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사람을 상대로 한 지은 죄의 양심의 거리낌을 받아서 회개를 하지만, 그러나 구원받고 구원받을 자들은 그 근원적인 죄를 회개해야 구원에 이르게 되고 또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를 열게 되는 것입니다. 그 근원적인 죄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상숭배하고 내가 주인 되어 살았던 죄가 바로 하나님을 상대하여 지은 죄가 되는 것입니다. 인간이 대상으로 지은 죄는 하나님 앞에 근원적인 죄를 범함으로 파생된 죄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 근원적인 죄를 회개하고 믿음의 사람이 되면 파생되어지는 죄들은 점점 줄어들게 되고 자연스럽게 그 죄는 하나님의 용서함을 받는 회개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구원에 이르는 회개는 인간을 대상으로 하는 회개가 아니라 근원적으로 하나님 앞에 지은 죄에 대해서 회개할 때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구원에 이르는 회개는 단순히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는 그러한 말로서 용서함을 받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죄를 심각하게 깨닫고 자기가 주인 되어 살은 우상숭배 죄를 심각하게 여기고 예수님께서 용서하지 않으면 용서받을 길이 없다는 사실을 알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죄를 전심으로 회개하고 이제는 예수님을 자신의 주인의 인생으로 모시고 자신이 주인으로 살았던 자리를 주님의 자리로, 주님의 그 자리로 모시겠다는 참회한 마음을 갖고 회개할 때 주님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리, 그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용서받아 구원에 이르는 자는 주님의 명하신 대로 침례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침례는 내가 주인 되어 살아온 죄를 회개하고 새롭게 신앙의 첫걸음을 살겠다고 하나님과 약속하는 언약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이 이제까지 내가 주인 되어 살았지만 이제부터는 내가 주인이 아니라 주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내 생각도 내 몸과 마음도 내 인격도 내 인생 모두가 다 주인은 주님이시기 때문에 주인이 원하는 대로 살아서 주인이 주시는 복을 받고 주인이 계시는 저 천국에서 내가 살겠습니다고 약속하고 고백하는 예식이 바로 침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의 죄악된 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못 박혔을 죽으실 때 나도 죽었고 예수님의 부활하실 것처럼 나도 부활하고 그날을 위해서 내가 진심으로 믿음으로 살겠다는 예식이 침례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예수를 나의 주인으로 구주로 믿는 자에게 침례를 주라고 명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한 번 또는 절차를 통해서 잘못했다고 고백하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받았다고 생각하는 자들은 다시 한번 삶의 자리에서 내려와 내가 절차와 의식과 또 한 번의 고백을 통해서 구원받게 된 것을 걱정하고 진심으로 내가 하나님 정말 나의 주인의 자리로 모시고 있는가? 내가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 때 내가 내 양심의 가책을 받고 고통받고 있는가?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라면 정말 이렇게 살고 있는 것이 맞는가를 점검해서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자리에서 여전히 살고 있다면 그의 구원받은 문제를 더 깊이 생각하고 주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기 위해서 더 깊은 회개와 더 깊은 용서받을 수 있는 자리에 내려가서 주님 앞에 잘못된 일을 회개하고 우리 가문이 우상 숭배하고 내가 주인 되어 살아서 우상 숭배한 죄를 회개하고 깊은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께 용서받고 예수님을 영접해야 구원에 이룰 수 있다는 사실을 망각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십자가 복음, 부활의 복음을 통해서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그날부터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하면 그것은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조상으로부터 가문으로부터 내가 불러들인 죄로 말미암아 악한 영들이 공격과 시험하고 가로막는 일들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산자의 하나님이 산자가 고백하고 구하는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기 때문에 구원받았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았으면 그날이 시작이라는 점을 깨닫고 매일의 삶 속에서 선조와 가문과 지역과 국가가 하나님을 대적하며 지은 죄를 깊이 회개하고 용서함을 받았어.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나도 살고 가정도 살고 교회도 살고 지역도 살고 나라도 바르게 살아서 저주의 길을 벗어나 축복의 길로 가는 일에 앞장서고 내가 축복을 받는 주인공이 되고 말겠다는 결심으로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이번 한 주간 더욱 크신 하나님 은혜 앞에 굴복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함께 일어나서 찬양하겠습니다.